안녕하세요, 승우승우입니다. 자, 제가 요즘에 동영상을 운동 사용 방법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실제로 수술하고 삼, 사 개월 이후부터 웨이트 트레이닝을 시작했을 때 가장 먼저 진행했던 순서대로 제가 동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허리 수술을 했으니까 허리 주변의 근육이 많이 약해져 있을 거 아니에요? 이 허리 수술을 하고 나서 허리 주변에 힘이 안 들어가게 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상처가 겉은 아물었어도 속 안은 아직 아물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등 운동은 거의 오, 육 개월 차쯤에 진행됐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저는 그래서 머신 위주로 초반에는 많이 들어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운동은 pectoral fly machine입니다. Pectoral fly machine, pec fly라고 하고요. 이 pec fly machine이 허리 디스크 절제술 이후에 재활에 좋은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요추부의 허리 수술 이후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뒷부분보다 앞부분의 운동이 우선시 되어야 되는데요. 그 이유는 이 안전하게 근력을 강화시킬 수 있고 척추 보호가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수술 후 사 개월이 지나고 통증이 없으며 충분한 움직임과 의료진의 승인을 받았을 경우에 상체 운동이 허용될 수 있는데요. 이는 저의 경우에서는 허락을 받아서 진행을 했지만 만약에 의사 선생님께서 통증이 너무 심하고 상태가 안 좋아서 운동을 추천하지 않는다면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Pec fly machine이 좋은 선택이 되는 이유, 가슴 근육 집중 강화. Pec fly machine은 가슴 근육, 즉 대흉근만 분리하여 사용할 수 있으며 프리 웨이트에 비해 척추와 코어에 부담이 적어 수술 후 더욱 안전합니다. 제한된 움직임, 기계의 고정된 궤도는 잘못된 자세를 방지하고 척추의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감소시킵니다. 지지와 안정성, 등받이가 있어서 척추를 잘 받쳐주어 수술 부위 보호에 도움이 되며 척추 압박을 줄입니다. 점진적 중량 조절, 매우 가벼운 무게부터 시작해 본인 수준에 맞게 서서히 무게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신체 발달, 장기간 활동 제한 후에도 가슴, 어깨, 팔 근력을 골고루 키워 신체 대칭과 자세 개선에 좋습니다. 부상 위험 감소, 안내되는 동작과 안전한 자세 유지로 수술 후 혹은 초보자도 다치지 않고 운동할 수 있습니다. 머신의 안내 동작은 잘못된 자세 위험을 줄여 수술이나 초보자들에게 더 안전한 선택지입니다. 주의사항, 의료진 상담 필수. 척추 수술 후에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나 물리치료사와 상의하세요. 가볍게 시작. 처음에는 무게를 아주 가볍게 하고 반복 횟수나 중량보다는 올바른 자세에 집중하세요. 정확한 자세 유지. 어깨와 등이 등받이에 닿게 하고 반동 없이 천천히 반복하며 가슴 근육에 집중하여 동작을 제어하세요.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 운동을 하다 보면 갑자기 무게를 늘리거나 동작이 잘못되어 허리나 목, 수술 부위에 통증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럴 때면 억지로 하지 마시고 천천히 쉬어간다는 생각으로 잠시 중단하여 운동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pec fly machine이 허리 수술 후에 얼마나 좋은 운동인지 설명드리는 시간이었는데요. 의료진의 허락을 받고 pec fly machine을 사용하게 되었는데요. 이 머신은 척추에 부담 없이 가슴과 팔 운동이 가능하며 항상 등에 기대고 할 수 있어서 허리 보호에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운동은 꼭 전문가와 상의 후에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우리의 몸은 회복되지 않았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본인의 판단보다 수술 후 주치의의 판단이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